안녕하세요. 손맛없는언니입니다. 오늘은 뜨끈하게 드실 수 있는 어묵탕을 준비했습니다. 먼저 다신물을 우려볼게요. 그동안 야채를 준비할게요. 오늘은 무, 양파, 고추, 대파, 표고버섯, 쑥갓을 준비했습니다. 표고는 위쪽을 예쁘게 장식을 해볼게요. 다시팩은 건져내고 야채를 넣어줍니다. 처음부터 다시팩이랑 같이 넣고 우려내지 않은 건 우려나는 속도도 다르고요. 야채가 너무 오래 익혀지면 흐물흐물해져서 나중에 넣었습니다. 이제 간을 맞춰 볼게요. 어간장 한 숟가락, 전통간장 한 숟가락, 후추 약간, 가쓰오분말이 있으면 아주 약간만 넣어주세요. 이제 준비한 어묵을 넣어줍니다. 쑥갓, 표고버섯을 넣고 뚜껑을 덮은 후 팔팔 끓여줍니다. 어묵이 고루 양념이 배도록 한번 뒤집어 줄게요. 안주용으로 어묵탕을 준비하신다면 여기에 고춧가루 한 숟가락만 더 추가하시면 얼큰하고 매콤한 어묵탕이 됩니다. 어묵탕이 다 완성되었습니다. 만든 후기 올려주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맛이.